좋아요.
이마에 이마.
그래, 이마. 이마? 이마?
미간이 어려운 거 아니야?
이마. 이마 시작하잖아.
지금 여기 첫 번째 주사 누구예요?
이거 소품이거든요? 지금 김립 씨 이거 지금 소품인데 막 드시고 그러시면 이마에 올립니다.
이마.
느낌이 조금.
저희 주님은 앞머리
귀여워. 똑같아.
네, 이제 시작할까요? 준비 시작.
어렵구나.
너무.
떨어지면 탈락입니다.
아, 지렁이가 움직여요.
좋아서 잘하네.
떨어지면 탈락.
우와.
탈락이에요.
머리가 좀 움직여요.
탈락. 탈락. 하슬 탈락. Olivia hye.
우와.
일단 3명 탈락했고요. 너 먹으면 바로 1등이야.
잠깐만.
움직이질 않아요.
아니, 잘 안 움직여. 좀 흔들어야 돼.
그러니까요. 대박. 떨었어?
이제
아, 이거 어렵다. 빨리 떼는 사람이에요?
두 개, 두 개씩? 하나, 하나, 하나.
미리미.
눈물 같다.
눈물이.
아, 가오나시 같다 혜주야 너.
내가 일부러 가오나시 같이 붙여줬어.
준비, 준비.
아차상 드릴게요.
네, 아차상.
아싸!
하슬 언니 아닌 것 같아.